어, 분양권 그럼 바, 일단 받아놨다가 팔까? 라는 분들이 계세요.
그쵸. 예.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라.
어.
그러니까 실거주 하지 않을 거면 절대 분양 참여하지 마시라는 말씀 꼭 드립니다.
서울 일부 단지가 이제 분양에 성공을 한 곳도 있지만 앞으로 이제 미분양이 늘어날 거란 전망이 계속 나오잖아요. 좀 분양시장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미분양이 이월 기준으로 해서 전국에서 칠만 오천 호 정도 되는데요. 이 칠만 오천 호 중에서 미분양 대부분은 지방이에요.
네.
그래서 서울하고 수도권은 아직 미분양이 이렇게 많은 상황은 아닙니다.
음, 네.
그런데 음, 어쨌든 이 미분양 추세는 조금 더 증가하면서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좀 억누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미분양이 굉장히 최근 들어서 빠른 속도로 증가했고 그게 부담이 되고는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미분양이 해소되고 분양시장이 좋아지려면 두 가지가 필요한데, 하나는 뭐냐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거나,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미분양 원인을 잘 파악하셔야 되는데, 미분양 원인은 뭐냐면 가격이 비싸기 때문이에요.
음, 어, 음,
새로, 새 아파트가 비싼 거예요.
그쵸. 예.
예전엔 새 아파트가 싸니까 로또 청약하고 막 이랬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새 아파트가 비싸졌어요.
음,
비싼 이유는 분양가는 낮출 수 없는데 주변에 집값이 떨어지니까 이게 높아진 거죠.
네. 음,
그런 차원에서 분양이 안 되는 원인이 그거니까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분양이 잘 되기 위해서는 주변에 떨어진 집값이 오르든지 아니면 분양가가 떨어지든지.
음, 어, 그러네요. 예.
근데 가격이 시, 시중에 유통가격이 다시 회복하기엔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제 분양가가 떨어질 거예요.
음, 음,
이미 미분양 아파트는 뭐 할인 분양도 시작했고 새로 분양되는 아파트는 분양가도 떨어질 가능성이 전 있어 보입니다.
네. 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뭐 무주택자분들은 청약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대신 중요한 건 분양가다.
음.
분양가를 잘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근데 건설사들이나 뭐 조합들이 분양가를 또 이렇게 떨어뜨리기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어렵죠?
예, 어떤 과정들이 좀 있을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분양하니까 미분양이 나는 거예요.
음,
어. 근데 미분양 리스크가 훨씬 더 크거든요.
음, 아,
그래서 불가피하게 분양가가 내려갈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미분양이 나면 큰일 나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분양가가 이런, 이런 말씀 드리, 드리는 이유가,
네.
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분양가는 계속 오른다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야, 시멘트 가격도 오르고 뭐 철근 가격도 오르는데 어떻게 분양가가 떨어지냐.
네. 맞아요. 예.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예.
근데 분양가에서 가장 크게 비용을 차지하는 건 땅값이에요.
아,
근데 땅값은 떨어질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투자로 거래되고 개발 뭐 이런 의혹들이 포함됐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땅값만 떨어지면 분양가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과거에도 보면 집값이 떨어질 때 분양가도 같이 떨어지거든요.
음,
땅값이 떨어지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분양가가 계속 오르진 않는다. 그래서 미분양이 증가하고 그래서 땅값도 오히려 지금처럼 떨어지고 이러면 분양가도 내려갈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아. 뭐 실제로 지금 이제 뭐 지방이나 수도권 쪽 분양하는 분양해서 미분양이 난 곳들은 약간 할인 분양 할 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어느 정도 뭐 건설사들이 감수하면서 할인 분양을 할 수 있을까요?
최근에 서울에서 미분양 아파트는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했더라고요.
어, 네.
그러면 절대 금액은 사억 원 수준인데, 그 미분양 처음 날 때는 절대 할인 분양 안 해.
어, 네. 어,
이러다가 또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십오 퍼센트 할인에다가 안 되니까 삼십오 퍼센트 할인되니까 최근에 이제 미분양이 많이 해소됐다고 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절대 수준은 없어요.
음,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할인폭이 크겠죠.
그쵸. 예. 빨리 팔아야 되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이제 지금 상황에 더 가중되고 미분양이 더 증가할수록 할인폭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그런 이제 손해를 보고 사실은 건설사는 팔 수도 있는 거죠.
음. 저 궁금한 게 이렇게 할인 분양을 하면 기존에 이제 분양을 받으신 분 있잖아요. 이게 소급되는 건가요?
음. 안 되죠, 당연히.
아, 그럼 불만이 <laughs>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죠.
어,
근데 기, 기존에 분양받으신 분들은 계약금도 다 내놓고 계약을 취소하시가, 취소하기가 사실 쉽진 않잖아요.
음, 이미, 네네.
그런 관점에서는 근데 건설회사에서 왜 그거를 소급 적용해 줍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음, 아, 그럴 필요 없으니까.
그러니까 건설사들은 절대 그렇게 과거에도 보면 그래서 막 주민끼리 논란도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기존에 분양받은 분들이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 막 입주도 막고 뭐 이런 경우도 사실 있었는데 그런 논란이 좀 있을 수 있죠.
네. 음, 음.
음.
지금 뭐 부동산 피에프 대출 문제도 여전히 있고 건설사들이 뭐 위기라는 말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좀 심각한 수준이라고 봐야 될까요?
음. 그걸 정량적으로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좀 한계가 있지만 어쨌든 건설사들이 미분양이 증가하니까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어 뭐 지금 지방의 건설사들은 좀 특히 더 어려운데 어 일종의 회사가 뭐 문을 닫는 경우도 좀 증가하고 있고요.
네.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 미분양이 증가하고 더 중요한 건 또 준공후 미분양이에요.
어,
그래서 아파트를 막 지을 때 미분양 난 건 그래도 희망이 있잖아요.
예, 그 다 지어지기 전에 이제 팔면 되니까.
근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막 다 지어지고 나서도 불 꺼진 아파트가 그냥 남아있으면 건설사도 예를 들어서 지을 때는 돈도 꿔주고 합니다.
어, 음,
대출도 만기 연장도 해주고 기존의 대출도. 근데 다 지어지고 나서 사업이 완결됐는데 이제 돈 갚으러 갈 거잖아요.
음.
그래서 준공후 미분양이 증가할수록 아마 건설사들은 더 힘들어질 수 있어 보여요.
과거에 좀 이런 그 분양시장 위기 사례를 좀 비춰보면 어떤 게 좀 다를까요? 네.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왔을 때 저희가 전국적으로 십육만 오천 가구의 미분양이 있었는데 정확히 이 년 후에 이천십 년도에 건설사들이 이제 그 준공 이 년 걸, 이 년쯤 걸리잖아요.
어, 음,
그래서 그게 준공후 미분양으로 연결됐을 때 건설사들이 그래서 법정관리나 워크아웃을 진행하는데요.
어, 어,
뭐 예를 들면 백 대 건설사 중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워크아웃과 법정관리에 들어갑니다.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은 건설사들이 타격을 좀 받을 수 있고, 비단 이제 건설사뿐만 아니라 금융기관도 돈을 이제는 대출해 줬으니까 쉽게 말해서 사업을 위해서 그분들이 준공될 때까지도 안 팔리면 그거를 상환 못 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출에 대한 문제, 미상환 리스크가 사실 커질 수 있죠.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과거에도 그런 현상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하고는 약간 이제 뭐 세부적으로는 좀 다른 측면이 있지만 향후로 이렇게 미분양이 계속 증가하고 준공후 미분양도 계속 증가한다면 그렇게 다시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쵸, 예, 음. 뭐 지금 미분양 공포 해결이 이제 부동산 시장 회복과도 연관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좀 해소되는 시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일단 지금의 시장의 변화의 방향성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아,
뭐냐면 미분양이 증가하니까 분양이 줄어요. 당연하죠.
음,
건설사들이 무슨 아파트도 안 팔리는데 새 아파트를 또 분양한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 미분양은 증가하지만 새 아파트가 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을 가면 새 아파트 분양하는 물량이 주니까 미분양을 이제 줄어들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음,
그 아파트를 대신 사기 시작할 테니까.
네,
그죠? 근데 이게 과거만 말씀드리면 한, 그게 한 삼 년 정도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분양이 감소하는 게 실제로 미분양이라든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음, 네,
그래서 공교롭게 또 이천이십오 년이 되는 거예요.
음, 네네,
여러 가지가 겹쳐지면서. 그래서 일단 그런 시점을 내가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다는 말씀드렸지만 이제 갑자기 이렇게 분양 감소하다가 어, 뭐야 서울은 잘 팔리네.
네, 그렇죠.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서울 뭐 수도권 괜찮은데 하면서 수도권의 분양을 확 늘려요.
음, 아,
그러면 이 기간이 더 오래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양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요거를 잘 보셨으면 보시면 미분양의 증가 추세라든가 미분양이 해소되는 시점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음. 정부의 이런 미분양 대책도 좀 앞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음. 말씀드렸듯이 준공후 미분양이 증가할수록 대책은 좀 더 강화될 수 있겠죠.
음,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이게 금융기관이나 건설사들이 그렇게 유동성의 문제가 생기면 이게 시스템 리스크, 시장 리스크로 전환, 확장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미분양 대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음, 네,
과거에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미분양 아파트를 사면 뭐 취득세를 완화해 주거나 아니면 양도세를 뭐 감면해 주거나 이런 정책도 과거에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정책이 뭐 나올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조건이 필요한 거죠.
음.
뭐냐면 미분양 아파트 내지 이게 이제 감대할 만한 수준 이상으로 올라오거나 음. 아니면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가 크게 증가하거나 음. 이러면 이제 그런 정책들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더 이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이 정책 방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값에 대한 어, 집값을 뭐 너무 떨어뜨려도 안 되고 또 너무 올려도 안 되고 막 이런 약간 그 딜레마가 있을 것 같은데 정부 입장에서 보면 지금의 부동산 시장 어떻게 좀 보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사실 여기서 꼭 간과하지 말으셔야 될 게 뭐냐면 정책으로 가격을 움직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걸 이전 정부에서도 보여줬고 지금 정부에서도 아직은 뭐 많이 지나진 않았지만 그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정책으로 가격을 움직이는 건 한계가 있다.
음,
그래서 정책은 사실은 가격을 움직이려고 하는 노력보다도 저는 두 가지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음,
하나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전세 문제라든가 뭐 깡통주택 이런 것처럼 많은 중서민 분들이 힘드시잖아요.
음,
이것처럼 사실은 그런 주거복지를 목적으로 한 정책들이 나와야죠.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주거 취약층을 위한 주거복지를 확장하는 정책을 꾸준하게 하는 게 정책의 목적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가격의 흐름을 바꿀 수 없으니까 이 진폭을 최대한 줄이는, 음, 올라도 좀 덜 오르게 만들고 내려도 덜 빠지게 만드는 정책들이 뭔가 있을까라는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사실은 정책은 가격을 내가 오를 거야 내릴 거야 이런 것보다도 첫 번째는 뭐냐면 주거복지 정책, 두 번째는 뭐냐면 최대한 노력해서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빠지는 걸 최대한 감, 이렇게 억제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느냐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분양시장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청약 대기자들은 좀 어떤 전략을 가지고 대처를 좀 하는 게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청약 대기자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양 가격이 되게 중요하니까 가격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청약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분양가가 충분히 싸야 됩니다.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최근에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니까 아, 다시 어, 분양권 그럼 바, 일단 받아놨다가 팔까?
음.
라는 분들이 계세요.
그쵸. 네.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라.
어.
그러니까 실거주 하지 않을 거면 절대 분양 참여하지 마시라는 말씀 꼭 드립니다.
음.
왜냐하면 분양권이 안 팔릴 수가 있어요. 거래가 안 돼서 시장이 더 안 좋아지면.
또 양도세 문제도 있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꼭 이거 두 가지 조건. 분양가를 잘 보시고, 두 번째는 내가 이 그 집에 청약 받아서 난 그 집에 꼭 살 거야.
음. 음.
이 조건으로 지금 청약에 참여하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